네, 최근에 한 언론의 기사 제목이 이 관봉권 특활비 게이트 시작되나라고 하는 기사가 있었습니다. 이것은 김정숙 여사의 옷값 의혹에 대한 수사가 시작되면서 나온 기사인데요. 사실 이 의혹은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고 이미 문재인 정부 시절부터 이 관봉권과 관련된 사진 등이 나돌아 다니기도 했습니다. 그것을 우리는 다 보았었고요. 이것에 대한 수사가 시작되고 있는 것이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관봉권을 거의 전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곳은 국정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때문인지 이 옷값 의혹과 관련된 국정원 전직 직원 5분의 이름과 직책조차도 설왕설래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. 이분들이 괜히 의혹을 받지 않도록 검찰과 경찰의 수사가 신속하게 이루어져야 되지 않는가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개인적인 생각은 문재인 전 대통령 가족과 관련된 수사는 이상하게 비등점까지 올랐다가 순식간에 확 불이 꺼져버리는 상황들을 좀 경험했습니다. 전주지검의 문다혜 씨의 그 청와대 직원의 계좌를 이용한 돈을 주고받은 문제라든지, 아니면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위의 특혜 취업과 관련된 사건도 거의 수사가 다 돼가는 듯이 기사들이 나오다가 지금은 또 상당히 조용해진 이런 상황인데요. 누가 설마 보이지 않는 <laughs> 손이 있어서 수사에 찬물을 끼얹는 것은 아닐 것으로 생각합니다. 어쨌든 국민적인 의혹이 있는 사건은 신속하게 수사하고 이것에 대해서도 신속하게 법원의 판결을 받아야 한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